저는 이번 과테말라 컴패션 단기 선교를 다녀온 정정옥 권사입니다. 이번 단기 선교를 통해 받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매일 드리는 새벽 예배에서 암송도 잘하던 구절이었는데 유독 그날 새벽 예배 시간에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이 저를 강하게 움직였습니다. 그날은 칠월 이십칠일 단기 선교 모집이 끝나고 선교가 진행되던 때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령께서 예루살렘에 가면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고 하는데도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노라는 말씀에 눈물로 회개하며 결단을 하게 하였습니다. 나는 비유가 약하다는 이유로 선교지를 가는 것을 어렵다는 핑계를 대는 나에게 성령께서는 그날 아침에 책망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출근하자마자 방권사님과 담당 목사님께 과테말라 선교를 가게 해달라고 전화드렸습니다. 마침 좌석이 있다는 연락을 받았고 바로 비행기를 예약하고 저는 휴가를 제출했습니다. 비용과 확실한 날짜와 사무실 일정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고 생각해보지도 않았고 이번 선교를 꼭 가야겠다는 열정뿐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늦게 합류하게 되었고 <clears throat> 그렇게 내가 한 일은 거기까지였습니다. 그런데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나의 모든 쓸 것을 채워주셨습니다. 떠나기 이틀 전에 사무실에 생각지도 않았던 큰 일이 잘 마치게 되었고 갈 수 있음에 함께 일하는 동료들이 잘 다녀오라고 축복해 주었습니다. 내가 가서 만날 아이 디에고를 생각하며 선물 하나하나를 고르고 살 때에는 너무 기쁘고 가지고 갈 수만 있다면 다 가져가고 싶을 정도로 아깝지 않았고 준비할 때 참 행복했습니다. 같은 교회를 다니면서 제대로 교제도 못했던 권사님, 장로님, 집사님들과 한 팀이 되어서 준비하며 만날 때 우리는 이미 한 식구가 되어 있었습니다. 밤새 비행기를 타고 갔지만 첫날부터 피곤할 틈도 없이 눈물과 감사의 은혜가 넘쳤습니다. 컴패션은 너무나 잘 꾸려져 있는 조직이었습니다. 예수님 중심, 교회를 기반으로 아이들에게 육체적 교육, 지적 교육, 사회교육, 그리고 영적 교육을 가르치고 있었고 그곳에서 일하시는 한 분 한 분이 진심으로 사랑하며 헌신적으로 섬기고 있는지 가보지 않고서는 알 길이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코반이라는 어려운 지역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는 컴패션이라는 기관이 없었다면 어린이들이 어디에서 이런 교육을 받으며 기술을 배울까, 또 어디서 음식을 먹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 이 선교가 끝나고 돌아가서도 더 선교를 위해 도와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수업 참관을 하였고 음식 배식과 설거지 그리고 함께하는 율동들 속에서 관계를 맺었고 어린이들과 헤어질 때마다 우리들은 눈물을 흘려야 했습니다. 어려운 가정을 방문할 때는 너무 마음이 아파 발길이 떨어지지 않았고 우리는 많은 것을 갖고 누리면서도 무엇에 감사하고 있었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였습니다. 우리가 컴패션을 통하여 오랜 시간 동안 보고 싶어하던 아이들과 그들의 부모들을 만났을 때의 기쁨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몇 년간 기도로만 품은 처음 보는 아이들이었지만 준비된 놀이동산에서 놀다가 금세 정이 들어 부둥켜 안고 웃고 울고 헤어질 때는 떨어지기 싫어서 손을 흔들고 또 흔들며 가슴 아픈 이별을 했습니다. 꼭 예수님 안에서 훌륭한 사람이 되라고 격려하고 기도해 주었고 그 아이도 예수님 말씀을 전하는 선생님이 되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나는 점 하나에 불과한 작은 것을 드렸는데 하나님께서는 컴패션 선교를 통해서 말할 수 없는 사랑으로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 아침마다 함께 큐티하며 새로운 결단들을 하였고 선교가 끝난 후에도 더 열심히 일하고 더 많은 아이들을 후원하자는 사랑의 마음들을 갖게 하였습니다. 이번 과테말라 선교팀이 건강하게 선교를 마치고 돌아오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저희로 하여금 하나리 밀알이 되어 하나님 나라 선교에 동참하게 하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